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뜨거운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휴가를 보내고 있는데요. 그래도 어, 굉장히 좀 몸과 마음이 축 처지는 폭염의 시간입니다. 코로나는 더 확진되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은 감사는 밥이다. 미즈노 겐조의 행복한 아픔. 아, 이 미즈노 겐조는 눈 깜빡이 시인입니다. 왜 눈 깜빡일까요? 궁금하시죠? 또 이 사람은 이 책을 통해서 행복한 아픔이다, 이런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왜 이 사람이 눈 깜빡이냐면 이 사람에게 뇌성마비가 갑자기 찾아왔나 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눈을 깜빡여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글자 자음 모음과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그런 대화를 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참 처지가 안타깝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기를 힘썼던, 그리고 밥을 먹듯이 자신의 일상으로 하나님과 가족과 모든 것에 감사하는 생활을 한 사람의 아름다운 시가 이 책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폭염의 이 시절에 이 책을 읽으면 우리 마음이 더욱더 행복하고 또 그 속에서 감사의 에너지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이라서 여러분에게 이 책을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책에 몇 가지 시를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목은 하나님. 삼십삼 년 전에 뇌성마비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에 닿기 위해서라는 것을 알고 감사와 기쁨으로 변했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쉽게 다가올 것입니다. 종종 원망스러운 사건이 도리어 깨닫고 체험하게 되어지면 감사와 기쁨으로 변한다는 것, 아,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에게도 적용이 될 수 있겠죠. 종종 우리들 가운데 있는 인생의 불행한 일들이 나중에는 나에게 굉장히 좋은 일들로 만들어지는 것은 모든 일반에게 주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잘 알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소개시켜, 소개드리고자 하는 시는 그리스도를 알기 위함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병으로 쓰러졌던 그때는 눈물이 흐르고 슬펐지만 영의 아픔을 치유하시는 그리스도를 알기 위함이라는 걸 깨닫고 기쁨과 감사로 바뀌었습니다. 친구에게 외면당하던 그때는 밤에 잠들지 못할 만큼 원망스러웠지만 영원히 변치 않는 친구 되신 그리스도를 알기 위함이란 것을 깨닫고 기쁨과 감사로 바뀌었습니다. 음, 뭔가를 깨달으면 인생이 바뀌죠. 결국 삶의 주변 환경도 바꾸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동시에 그 속에 숨겨져 있는 인생의 비밀을 알고 깨달으면 그것도 굉장히 인생을 변화시키고, 더 중요한 것은 환경의 변화보다는 내면의 변화가 사람들에게는 훨씬 더 많은 전환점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시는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이 방황할 때는 우리들 눈에는 보이지 않으나 우리들을 이끄시는 은혜가 깊으신 주의 손을 생각하라. 마음이 주리고 마를 때에는 우리들 눈에는 보이지 않으나 우리들을 기르시는 은혜가 깊으신 주의 손을 생각하라. 마음마저 지칠 때에는 우리들 눈에는 보이지 않으나 우리들을 돌보시는 은혜가 깊으신 주의 손을 생각하라. 잘 생각한다면 뭐 뜨거운 여름도 잘 보낼 수 있겠죠. 앞으로는 폭염이 점점 더 심해지는 기후 환경 변화를 예고를 다 하고 있습니다. 올해가 참 덥지만 아, 올해가 가장 덜 더운 해이다. 왜냐하면 앞으로 점점 더 더워진다고 그러니까요. 저는 그런 마음으로 삽니다. 올해가 제일 덜 더운 해구나. 올해가 제일 덜 더운 여름이구나. 가장 시원한 여름이구나. 완벽한 해결은 아니지만 나름대로의 해결을 가지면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행복한 영혼입니다.